새로운 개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 태그, A 뭔지 아시죠? 그리고 span이라 해볼게요. 그리고 이미지. 자, 이 세 개는 여러분들 아직 span에 대해서는 안 배웠는데 A element, A 태그랑 span이랑 이미지 이 모두 이 세 개는 디스플레이가 뭐다? Inline입니다. Inline. 아시겠나요? Inline. 자, 그런데 제가 A와 span의 차이에만 대해서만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A element, 그리고 이거는 span element. 자, 요 A와 span의 차이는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A element는 링크 거는 게 있는데 span element 링크 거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 차이. 그리고 A는 기본적으로 컬러가 어떻게 돼 있어요? 파란색 blue로 돼 있죠. 그쵸? 보면 돼 있잖아요. 아, 우리가 컬러 속성 안 줬는데 span은 그런 게 없어요. 기본 뭐 속성이라는 게. 자, 근데 자, 보세요. A를 평범하게 해주려면 어떻게 할까요? 지금 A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자, 제가 body에다가 컬러를 green을 줘볼게요. 자, 컬러 green 줬더니 어떻게 됐어요? 요 span은 바뀌었죠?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Span은 바뀌었죠? 자, 컬러 black은 평범하지 않아요. 컬러 black은 자, 다시 A는 왜 안 변하죠? 그러니까 얘는 얘만의 컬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유 개성을 가지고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제가 A에다가 컬러를 black으로 줘볼게요. 자, black으로 주면 A 색깔이 변합니다. 자, 근데 보세요. 컬러 black이 이게 평범한 걸까요? 아까 제가 컬러의 기본 속성은 뭐라 말씀드렸죠? Inherit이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inherit을 줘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Inherit 줬더니 어떻게 바뀌었어요? 컬러가 색상이 바뀌었죠? 왜 그래요? 이거 body에다 green 줬으니까. 아, body에다 green 줬기 때문에. 자, 근데 정말 여러분들이 A를 평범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한다? 이 컬러를 inherit으로 주셔야 됩니다. A한테. 이해되시나요? 자, 근데 A가 보면 이렇게 튀죠? 자, 컬러 black을 줘볼까요? 컬러 black을 주게 되면 얘가 사실 더 튀는 거예요. 보면. 자, 이게 뭔 소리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A를 남들과 비슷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평범하게.
평준화 시켜야 된다. 평준화 시키는 건데, 자, 컬러가 뭐라 했어요? A의 컬러가? 그러니까 inherit이라고 말씀드렸죠? Inherit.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A를 평범하게 만드는 게 color inherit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해되시나요? 자, 다른 모든 element의 컬러 기본값이 inherit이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근데 얘는 지금 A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blue, 파란색이. 그쵸? 그렇기 때문에 A도 뭘 평범하게 해주려면 뭘 해야 돼요? color inherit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 모든 element, A를 제외한 모든 element들이 color inherit이라는 속성을 갖고 있는데 A는 뭐예요? A는 자기만의 기본 고유의 그 성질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A를 다른 element들과 동일하게 만들어 주려면 color inherit을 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요거는 지워볼게요. 자, body도 기본적으로 color inherit인데 이제 검정으로 바뀝니다. 자, 여튼 자, 그리고 밑에 A element 보시면 이렇게 밑줄 있죠? 밑줄 보이시나요? 자, 밑줄 있다는 건 뭐예요? 자, text decoration이 뭐 underline인 것 같지만 아닙니다. 기본값은 text decoration의 기본값은 none이에요, none. 근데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갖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여기다가 text decoration을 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inherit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inherit 하게 되면 사라지죠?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모든 element들이 text decoration none을 갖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body도 text decoration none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A element가 그 부모 inherit을 하게 되면 그 아까 뭐라 했어요? 나는 주관이 없고 부모 걸 따라하겠다는 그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inherit 주게 되면 이렇게 underline 되어 있는 부분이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를 inherit를 주셔도 되고 뭐를 주셔도 상관없다? None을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해되시나요? None을 줘도 똑같아요. 보통 이제 저는 none 줘요. None. 자, 이게 뭐라고 하냐면 이걸 A의 normalize라고 합니다. Normalize. 왜 normalize라고 할까요? A는 사실 되게 많이 쓰거든요, 여러분들. 실무에서도. 근데 A의 기본 디자인이 엄청 구리잖아요. 보시면. 너무 구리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사실. 어쨌든 디자인이 너무 구려요. 이걸 누가 갖다 쓰겠어요. 그래서 A를 뭐 한 거예요? 이렇게 초기화를 시킨 거라 보시면 돼요. 평범하게. 그래서 나는 A를 제로부터 시작하겠다. 여기 이 상태에서 디자인을 하겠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다? A의 normalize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A를 쓰실 때는 내가 만약에 A element를 썼다? 요거를 무조건 최상단에 붙이고 쓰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A를 먼저 normalize 시켜놓고 다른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게 A의 normalize입니다. 이상입니다.